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알알커피 TV, 예, 홍승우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뭐 간단하게 뭐 10가지 종류, 한 10여 가지의 커피에 대해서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커피 한 잔을 마신다고 말하지만 커피를 마시는 방법만 뭐 한 10가지 종류가 된다. 자, 여기에서 자신에게 맞는 커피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오. 한번 찾아보세요. 자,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죠. 에스프레소 바. 자, 에스프레소. 자, 에스프레소는 커피 맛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빠르고 맛있는 한 모금의 커피다. 이렇게 정의를 좀 내릴 수가 있고요. 뭐 많은 정의가 있겠습니다만은 먼저 이런 정의를 한번 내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더블 에스프레소. 자, 보통 도피오라고 하죠. 따블이라고 얘기하는, 네, 그러한 의미. 자, 이제는 뭐 여러분들 잘 아는 샷 하나로는 충분한 커피가 안 되고 좀 더 확실한 일을 하는 일벌레, 이런 분들을 위한 커피가 더블 에스프레소, 예, 도피오라는 이제 커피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페라떼 많이 아시죠? 자, 뭘 먹을지 잘 모르겠다. 뭐 또 결정장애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좀 안성맞춤인 커피, 위험 부담이 없는 그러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예, 카페라떼. 자, 그 다음에 카페모카. 자, 뭐 카페모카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뭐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데 좀 자극이 필요하다. 좀 많은 카페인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초콜릿의 카페인과 커피의 카페인이 합쳐지고 또 달콤하면서 좀 더 자극적이면서 쿨하고 창조적인 해결책이 카페 모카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뭐 자기의 상황이나 기분에 따라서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푸치노. 네, 이 카푸치노는 진짜 미식가들을 위한 부드러운 커피. 또 그 다음에 커피를 먹고 나서 윗입술에 하얀 거품이 묻어야 된다라는 카푸치노의 정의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나중에 그 묻은 거품을 누가 닦아줄지 그건 잘 모르겠고. 자, 그 다음에 마끼아또. 자, 마끼아또. 자, 뭐 거품이 너무 싫은 사람들, 이런 분들은 마시기 좋은 부드러운 커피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 여러분들이 말 많이 하는 아이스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자, 이거는 이제 빨대를 이용해서 음료를 마시기 좋아하는 그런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그러한 커피가 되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뭐 많은 정의가 있습니다만은 이 정의는 커피는 어렵지 않아 라는 책에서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정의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포카토. 자, 커피를 아이스크림만큼 좋아하지는 않지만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서 드시는 커피가 아포카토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드실 때 주의할 점은 너무 한꺼번에 어떤 곳에 가면 진짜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커피를 전부 다 넣어서 줘요. 경주에도 뭐 있는데 일부 그렇게 넣어주는 집, 그거는 좀 추천을 안 합니다. 자기가 먹을 때마다 조금씩 넣어서 아이스크림과 같이 먹을 때 더욱더 행복감을 느끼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또 뭐 이건 뭐 책 쓴 사람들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누구는 아메리카노가 담배째 같은 냄새가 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은 즐겨 먹죠, 그죠? 삶에 소박한 즐거움을 주는 그러한 커피다. 근데 이거는 뭐다, 요즘은 안 그렇습니다만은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 blowing 커피에 받아서 그거를 계속 데워서 뭐 이렇게 줄 때 향미 성분들이 날아가고, 그 커피를 또 만들 때 갈아 놓은 커피 가루를 봉투가 있다면 오늘날에는 뭐 낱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걸 잘라서 바로바로 쓰면 좋은데 좀 뭐 양이 많은 커피를 잘라 놓고 그 다음에 가루 커피를 쓴다면 이런 맛에 대한 좀 저하가 일어나지 않겠나, 뭐 그런 의미 때문에 좀 생겨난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아메리카노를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드립으로 내려서 많이 드시고 계시죠. 자, 그런 부분들 건강을 생각한다면 가장 좋은 것은 따뜻한 커피, 아메리카노에다가 뭐 드립으로 내린 상태에 뭐 다양한 맛을 위해서 커피 맛을 조금 보시고 계피가루, 계피도 두 종류 있는 거 아시죠? 예, 찾아보시고 계피가루를 한 3g 정도, 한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서 드시면 건강에 가장 좋은 그러한 커피가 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기한테 맞는 커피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 이제 뭐 또 더 추가하자면 계절적인 요인, 이렇게 오늘 같이 추운 날은 다른 동영상에도 올렸습니다만은 따뜻한 커피에 아메리카노에 딸기잼을 싹 풀어서 좀 넣어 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따뜻함과 영양 보충, 비타민, 그러한 커피를 맛볼 수 있는, 자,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알알커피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